안양시의회 여야 대표 의원들이 만안구와 동안구의 균형 발전을 일제히 외쳤습니다. 시청사 이전 등 원도심인 만안구의 굵직한 현안 사업들을 서둘러 추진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원도심인 만안구와 신도심인 동안구, 안양시는 평촌신도시가 조성된 이후 벌어진 두 지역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 주거환경 정비 사업과 안양시 청사 이전, 박달 스마트밸리 조성 등이 주요 핵심 사업입니다. 만안구와 동안구의 균형 발전에 안양시의회 여야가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윤경숙 민주당 대표의원은 지역 격차를 줄일 수 있는 중장기적인 종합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주거정비지수에 주민 동의율을 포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만안구와 동안구의 실질적인 균형 발전에 더욱 힘써 주십시오. 만안과 동안의 지역 간 격차를 줄이기 위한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계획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안양시청사 이전을 포함하여 낙후된 만안구 발전을 위한 중장기적인 로드맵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정중 국민의힘 대표의원은 안양이 핵심 거점 지역으로 도약하도록 교통과 철도 인프라를 갖추는 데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원도심인 만안구의 주요 사업들도 조속히 추진되도록 행정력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역 간 불균형 해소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안구는 안양 1번가 상권 활성화, 원도심 재개발, 구 농림축산본부 부지 활용, 박달 스마트밸리 사업과 등 다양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들 사업이 소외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사업 간 우선순위를 명확하여 지역경제와 도시 환경을 균형 있게 발전시켜야 합니다.
안양시의회 여야는 이 밖에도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과 안양시 재정의 건전한 운영도 주문했습니다. Btv뉴스 이창호입니다.